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먼저 때릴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평의가 며칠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평의 단계야. 판결도 못하고 있어요. 또 결정문도 작성을 해야 돼요. 탄핵 심판 언제 한덕수 국무총리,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하냐고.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일은 삼월 말이 아니라 최소한 사월 달. 지금 보시면 헌법재판소가 상당히 그 궁지에 몰려있죠. 뭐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도 선고일 날짜를 정하지 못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선고일을 잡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놀고 있을 수는 없으니 아주 신속하게 감사원장과 중앙지검장 탄핵 심판 선고 날짜를 십삼 일로 잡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일도 뒤로 밀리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도 뒤로 늦춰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도미노처럼 앞에 게 쓰러져야 뒤에 게 쓰러지잖아. 차례대로 쭉. 그렇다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를 먼저 내리자니 논리적으로 앞뒤가 맞지가 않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그 소추, 그리고 수사 과정, 어, 구속 과정, 절차적 문제점들이 너무 많이 드러나 있고 불법이 너무나 명백하다 보니까 이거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각 세력과 일정 부분 조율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같고, 뭐 정상적이라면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국무총리가 탄핵이 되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내란의 공범으로 정말 무고한 우리 국무위원들이 싹 다 지금 감옥에 감금이 돼 있는데 지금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당연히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선고 기일이 상당히 지금 중요하게 이슈가 돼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측이 또 윤석열 대통령이 이걸 노리지 않았을까. 윤석열 대통령이 갖고 있는 카드들은 너무나 많죠. 애초에 뭐 수사권이 없는 놈들이 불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한덕수 국무총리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원천 무효가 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진 않을 거라고요. 또 그 카드를 쓰질 않고 있어. 곽종근이라든지 박선원, 홍장원 메모 조작, 명백히 모해 증거 위조죠. 이건 완전히 내란범으로 뒤집어 씌울 수 있는 건데 이런 카드들을 쓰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부터 제가 말씀드려보자면 일단은 이재명이 삼월 이십육일 날 선고일이 잡혀 있고 지금 보니까 뭐 늦어도 사월 초, 제가 그랬잖아요. 이심 항소심이 끝나게 되면 바로 뭐 그 다음날 대법원 확정 판결을 내도 된다, 이재명 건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분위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저쪽 분위기, 이재명은 벌써 끈이 떨어졌고, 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헛소리도 많이 하는데 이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미친놈이 헛소리 하는 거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게 그거예요. 한덕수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 때 탄핵 사유가 크게 몇 가지가 있지만 핵심적인 게 헌법재판관을 빨리 임명하지 않았다고 협박도 받고 결국에 탄핵 소추가 돼가지고 탄핵이 됐는데 그게 불법이라는 거예요. 한덕수 국무총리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었고, 그에 반해서 민주당은 왜 선고를 안 하냐, 빨리빨리 해라, 우리 급해 죽겠는데, 우리 이재명 동무 살려야 되는데, 그래서 빨리 이 나라를 법이고 법치고 뭐고 싹 다 그냥 어, 집 밟고 우리끼리 독재를 통해서 나눠 먹어야 되는데 왜 헌법재판관을 임명 안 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을 자꾸 이렇게 더디게 만드느냐. 그래서 날렸단 말이야. 날리는 과정에서 백오십일 석이냐 이백 석이냐. 그러니까 우원식이가 직권으로 불법을 저질렀지만 지금 정족수 문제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시키자니, 그게 핵심이니까, 정족수 문제로 탄핵을 시키자니까 이 문제가 심각하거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불법이거든. 헌법재판소법 위반을 우원식이나 국회에서 했기 때문에 그게 원천 무효가 돼서 이걸 각하나 기각을 시켜서 복귀를 시키게 된다면 최상목이는 그냥 없는 거야. 최상목이가 임명한 두 명의 헌법재판관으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어, 탄핵 심판을 헌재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차일피일 미루게 되는 거고, 오늘 재빠르게 놓으면 안 되니까 감사원장과 중앙지검장 탄핵 심판을 십삼 일 선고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한덕수 국무총리, 그러니까 권한대행 때 탄핵 심판은 뒤로 밀리는 거고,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도 미뤄지는 거다. 저는 솔직히 이렇게 봐요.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도 정말 불법적인 거고, 탄핵 소추 자체도 불법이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도 내란으로 선동을 해서 두들기고 탄핵 소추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거 다 차치하더라도 공수처가 무슨 뭐 불법으로 서부지법에서 영장을 받아가지고 중앙지법에 열여섯 번 어, 기각된 게 탄로 나고 국회에서 거짓말치고 이런 것들을 차치하더라도 원천적으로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고 요거를 이제 통과를 시켰을 때 그 본질이 내란 우두머리거든. 내란죄. 비상계엄은 내란이다. 이게 핵심인데 지금 이게 둘 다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어느 한쪽도 인용을 시킬 수도 없고 너무 말이 안 되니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때하고 틀리게 너무 많이 공론화가 돼 있어요. 그렇다고 지금 누굴 먼저 기각을 각하를 시켜줄 것이냐, 이것도 논리적으로 좀 문제가 있고, 그래서 같이 시켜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날.
지금 뭐 이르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일이 이르면 십사 일이다 그러는데, 여기 지금 이 부제목을 보면은 십팔 일이나 이십일 일 등도 거론되고 있고, 늦춰질 경우 삼월 말. 그러니까 이 삼월 말이라는 거는 이재명의 항소심, 이심 항소심 재판이 이십육 일. 내가 봤을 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일은 삼월 말이 아니라 최소한 사월 달로 봅니다. 왜냐하면 이재명의 판결이 나야지만 뭔가 이 딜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불법이지만 시간을 질질 끌고 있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재명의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거다. 그 이후에는 뭐 아무 때나 때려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결론은 나 있다. 지금 보시면 평의를 엊그저께 시작했다 그러는데, 이 평의도 절차가 몇 가지가 있어요. 한 네 가지 정도가. 그래서 뭐 평의를 시작해서 뭐 평결을 하고 뭐 결정문을 작성을 해가지고 탄핵 심판을 이제 기각이냐 인용이냐 이거를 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요 놀고 있어요. 만약에 그래서 네, 네 단계다. 평의를 하고 다 평결을 하고 결정문을 작성을 해가지고 뭐 에이포 용지에다 하나만 작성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국민들에게. 이래 이래서 각하든 기각이든 인용이든. 그래갖고 탄핵 심판 선고를 할 때 이 결정문을 작성한 거를 이제 읽어야 되는데, 지금 제일 첫 번째 며칠 전에 평의가 들어갔다고 했죠. 근데 그 일 단계에 있는 거야. 언제 할 거야? 언제 평결하고 언제 결정문을 작성하고 언제 할 거냐고. 나는 삼월 말도 안 될 거라고 봐요. 이렇게 방대한 그 특히 국가의 수반인 이 현직 대통령을 갖다가 탄핵을 시키는데 몇 년씩 걸리잖아. 딴 나라는 미국 같으면 뭐 이 년씩 걸리고. 근데 뭐 이재명 같은 경우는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이렇게 닥달되고 지 뜻대로 안 되니까 어, 국가가 어떻게 되든 경제가 어떻게 되든 안보가 어떻게 되든 난 알 바 아니다 고서 그냥 국무위원들 다 날려버리고 지들 말 안 따르, 안 따르면 그냥 야 소집해. 어, 국회가 완전히 깡패 집단이야. 깡패 소굴. 지들 마음대로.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평의도 지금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감사원장 중앙지검 탄핵 심판도 그냥 졸속으로 그냥 하는 것 같아. 뭐 그건 날리든지 말든지 나는 뭐 신경을 안 쓰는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제가 봤을 때 뭐 빨라야 사월이고 그 뒤로 오월, 유월로 밀어줄 수 있다. 거기에다가 본질적인 거는 어, 이재명의 선고가 확실하게 저놈이 나불나불 되지 않게 어, 법정 구속이 된다든지 요게 이루어진 다음에 한덕수 국무총리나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덕수 국무총리를 탄핵을 인용을 시킬 수 없잖아요. 그러면 각하나 기각을 시켜야 되는데 그럴 때 왜 각하를, 왜 기각을 했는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핵심이 우원식이가 불법을 저질렀던 이 정족수 문제 백오십일 석으로 날렸잖아요. 대통령을 날리려면 이백 석이 돼야 되는데 백칠십일 석으로 날렸어요. 이거는 헌재에서 명확하게 우원식이와 국회에서 불법을 저질렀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가 곧바로 효력정지 가처분을 냈는데 국가수반이 몇 달째 부재 중인데도 아직까지도 그놈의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가타부타 판결을 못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놈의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선고를 잡겠습니까? 핵심이 이거죠. 같이 내리던가 같은 날 선고를 내리던가. 그 시점이 이재명 간 다음에 그 이후, 어, 그 이후다. 한참 이후다. 그러니까 지금 어, 평의가 며칠 전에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 그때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 며칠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평의 단계야. 판결도 못하고 있어요. 또 결정문도 작성을 해야 돼요. 탄핵 심판. 지금 보면은 오늘 감사원장, 중앙지검장 탄핵 심판이잖아. 그러면 이것도 헌법재판관들이 어, 평의, 평결을 거쳐서 결정문을 작성해갖고 탄핵 심판을 선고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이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언제 한덕수 국무총리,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이 논리적으로 굉장히 늦어질 확률이 많다. 그리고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상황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 이전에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선고를 내릴 확률도 없다. 내릴 명분이 없어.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 차라리 둘이 그냥 패키지로 같이 각하를 하던가 공수처에다 떠넘기던지 어, 국회 소치를 다시 해오라 그러던지. 안 그러면 살 방법이 없어요. 헌법재판소도. 뭐라고 설명할 건데 헌재에서. 일이 돼야지만 이가 되고 이가 돼야지만 삼이 되는 아주 기본적인 논리거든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지금까지 이렇게 왔다라는 거는 모든 불법은 차치하더라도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권한대행 때 정족수를 위반한 국회 우원식이라는 놈이 불법을 저질러서 최상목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두 명을 임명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는 차치하더라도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를 먼저 때릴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을 할 건데. 그래서 같이 이러므로 윤석열 대통령도 각하다. 어, 아니면 뭐 공소유지가 불가능하다. 공소기각을 하든지 원천 무효를 시키든지 뭐 그 방법밖에 없다고 봐요.